생각하시면 됩니다. 보시면은 우리의 노동자들 안전, 오늘 일할 때 안전하게 건강하게 생명을 잃지 말라는 그런 뜻도 가져가지고 묵념하신다 할 겁니다. 그러니까 35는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묵상할 때는 우리가 평소에 했던 묵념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부분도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뒷시간에 노래를 배울 때, 노래와 율동을 배울 때 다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때 가서 진행하는 거고, 이 11개 14대에는 지부장님이 김봉철 지부장님, 밑에 고병천 수석부 지부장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 사항들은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.
대학을 졸업.
그리고 아까 그 각 분회장님들 그 명단.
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에서 확인을 하시고 사측에다가 요구를 해서 수기로 정정당당하게 받아가지고 올리는 거. 이게 당연히 우리가 받아야 될 권리입니다. 요거 아우 귀찮아. 나는 안 받아도 돼. 나 저 이번 달에 돈 많이 벌었어. 그렇게 하지 마시고 공수 하나하나가 다 쌓여가지고. 자, 그러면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린 내용대로 하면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가.